이사칠공 지엠은 뭔가 좀 샤프한 느낌입니다. 오늘은 이사칠공 지엠 투 드디어 제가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실 상업 촬영으로 사진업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도 조금씩 하고 있고요. 그래서 빠질 수 없는 주제가 바로 제품에 대한 언박싱 영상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에 대해서 오늘 주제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제가 시월 추석 때 몽골 촬영을 갈 거거든요. 어머니랑 유튜브 영상 촬영 겸 몽골 여행을 다녀올 거라 영상과 사진, 드론 영상까지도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은 지금 오십 밀리미터로 세팅해 놨고요. 마이크, 샷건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사칠공 지엠 원 중고 렌즈를 구매해서 쓰다가 진짜 처음으로 힘겹게 미개봉 제품을 샀어요. 아, 이 카메라 새 것의 맛, 새 것의 냄새 너무 좋습니다. 아, 비닐 너무 향기롭다. 역시 새 거가 최고야. 앞으로 나와 사진과 영상 여정을 함께할 놈이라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아주 설렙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기존에 소니 body 하나만 사용하고 있었지만 지금 two body를 최근에 도입했고요. 이사칠공 지엠 원을 주력으로 쓰다가 이사칠공 지엠 원을 판매하고 지엠 투를 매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엠 투에 대한 리뷰 그리고 언박싱, 개인적인 후기 영상 올릴 거고요. 최근에 도입한 탐론이 보이네요. 네, 탐론 이 세대고요. 얘가 생각보다 물건입니다. 제가 소니 칠공이백 지엠 투를 행사 촬영 때문에 써봤고, 그리고 탐론 이 세대 Generation 투죠. 이 제품도 둘 다 써봤습니다. 그리고 곧 올라갈 영상으로는 탐론 Generation 투 이 세대랑 어, 소니 칠공이백 지엠 투 이 두 개의 렌즈군을 필드 테스트 결과물이 둘 다 있어요. 그래서 그 결과물을 한번 같이 올려볼 예정입니다.
저도 탐론 일 세대를 써봤어요. 칠십 백팔십 밀리미터이고요. 일 세대랑 이 세대 둘 다 써본 결과 이 세대는 진짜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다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칠십 백팔십 필드 테스트, 그러니까 사진 보정본이랑 칠공이백 지엠 요 두 제품의 렌즈군을 촬영을 해서 현장에서 테스트하고 보정한 결과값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직접 보시면서, 육안으로 보시면서 확인을 해보시면 더 직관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탐론 일 세대랑 이 세대는 너무 달랐습니다. 칠공이백 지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아시다시피 소니 렌즈군만의 그 날카로움이 있어요. 날카롭고 깔끔하고, 그리고 선예도 면에서 최상이죠. 뭔가 부드럽기까지 해. 근데 탐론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해상력 나쁘지 않아. 해상력도 괜찮아요.
근데 좀 더 영화 같은, 좀 더 시네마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리뷰를 할 거고요. 빌트록스는 재미삼아서 한번 사봤거든요. 십삼 밀리미터 단렌즈인데 이 빌트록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해상력은 항상 좀 많이 아쉽더라. 예, 저가 렌즈다 보니까 뭔가 얘는 확실히 싼마이로 십삼 밀리미터 단렌즈 일 점 사인데 쓰는 재미가 있지만 다소 화각 때문에 쓰는 거라면 추천이지만 해상력 부분에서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좀 있으면 일육삼오 지엠 투나 지엠으로 다시 갈아탈 생각입니다. 바디 같은 경우에는 한번 체결을 해볼 거고요. 렌즈 언박싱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를 화면 구도에서 완전히 배제를 했습니다. 어차피 내 얼굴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리자면 무조건 렌즈 처음에 사잖아요. 스킨, 코엠 스킨 무조건 사서 붙이십시오. 왜냐? 나중에 칠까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팔기가 생각보다 잘 안 나가더라고요. 요즘 불경기기도 해서. 확실히 미개봉 제품이라 해도 이 칼집 나는 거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태가 안 나게 쓱쓱쓱쓱 긁어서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오케이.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러면 드디어 이 바디에다가 칠공이백 지엠 투 체결을 해볼 겁니다. 언박싱 가자. 오우, 새 겁니다. 경통 한번 열어볼까요? 경통. 오, 좋아. 되게 스무스합니다. 아, 소리 너무 좋아. 아, 안기모띠. 이사칠공 지엠은 뭔가 좀 샤프한 느낌입니다. 지엠 원은 약간 투박한 느낌이거든요. 무겁고 투박해요. 근데 얘는 조금 더 스마트하고 샤프하고 좀 가벼운 느낌이지만, 가볍다고 해도 화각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여전히 조금 묵직은 합니다. 칠십 지엠 원보다는 확실히 가벼워진 느낌이긴 해요. 따단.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는 제가 이사칠공 지엠 투를 가지고 촬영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필드 테스트 그리고 결과값, 보정 결과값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한 달 정도 이사칠공 지엠 투를 쓰면서 그 후기와 정보 업데이트를 계속 해볼 것 같고요. 저는 지금 바디 같은 경우에는 알파 세븐 마크 포 쓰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이사칠공이라는 화각대가 생각보다 왜 계륵인지 알겠더라고요. 뭔가 되게 베이직하고 심플하고 무난한데 임팩트가 없어. 근데 꼭 현장이나 행사에서, 특히 행사 촬영일 때 정말 많이 쓰게 되는 화각대의 렌즈로는 빠질 수가 없는 게 이사칠공이거든요. 모든 것들이 대응 가능한 그런 렌즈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알파 세븐 마크 포랑 이사칠공 지엠 투를 체결을 해서 상업 촬영 현장들에서 실질적으로 찍으면서 필드 테스트 결과값을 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